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주수입니다. 자, 주말에 여러분 함께 보실 종목이죠. 자, 그린리소스를 좀 가지고 나왔는데, 자, 어제 열한 시 넘어서 크게 이슈 하나 터졌죠. 자, 파월 발언 이후입니다. 자, 금리 인하 기대감이 유입되면서 뭔가 지금 상승 기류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나스닥이 크게 상승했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분명한 건 뭐다? 거기에 관련된 이슈가 터질 수밖에 없는데, 자, 반도체도 뭔가 지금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최근에 흐름도 차트 보니까 좀 이 거래 하락했다가 이 거래 다시 한번 상승 흐름으로 고점을 찍고 난 후에 좀 내려왔죠. 하지만 전일 대비 구 점 사사 퍼센트 상승 마감을 일단 했고요. 거래량 보니까 그래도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수급 상황으로 볼 때는 지금 일단은 외국인이 사고 있다는 거 발견이 되고 있고요. 자, 그러면 앞으로의 주가 흐름 가운데 상승과 그리고 하락 둘 중에 어느 쪽일지 당연히 분석해 드릴 테니까 저한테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되니까요. 아시겠죠? 자, 일단은 여러분 지금 이 그린 리소스는요, 이 반도체 초미세화로 인해서 식각 공정의 중요성이 점차 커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여기에 지금 그린 리소스는요, 초전도 선재 중착 장비 수주 이력이 있고 또 세계 최고 수준의 초고밀도 코팅 기술을 확보해낸 상태죠. 이미 대규모 시설 투자로 인해서 한 이천억 정도 규모의 생산을 capa를 이미 확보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이 시점에서 과연 주가의 흐름이 다시 한번 반등과 함께 다음 주 이어질 수 있을지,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지금 시작에 불과하다라는 겁니다. 자, 일단은 지금 구천구백칠십 원대면 여러분 충분히 만원 돌판 다음 주 그냥 가는 거고요. 이제 만 오천 원, 자, 이만 원을 향해서 가야죠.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그간에 이제 그린 리소스는 또 보통주 한 주당 한 주를 배정하는 백 퍼센트 무상증자 이슈도 있었고, 이미 뭐 주주이익 극대화와 주주 환원 정책 일환이었죠. 중요한 건 여러분 앞으로가 중요합니다. 일단은 여러분 지금의 시점에서는요, 어차피 이슈를 가지고 있으면 주가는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그 이슈를 고스란히 안고 있는 게 바로 그린 리소스라는 거죠. 특히 기술주 랠리 최고의 종목이 그린 리소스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더군다나 그린 리소스는 여러분 국내 연구진이 세계 최초로 구글이나 아이비엠 양자 컴퓨터에 반드시 필요한 이 절대온도 영 점 삼 케이 냉각 온도를 달성했다라는 소식이 투심을 자극했는데 여기에 발맞춰서 그린리소스가 초전도 선재 대규모 양산에 성공했고 초전도 자석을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주목받고 있는 것이 맞다라는 거. 특히 이제 국내에 또 이렇게 파운드리 업체를 주요 고객사로 두고 있는 시점 가운데 앞으로 주가 흐름 당연히 기대가 되죠. 그렇죠? 무조건 갑니다. 다음 주 여러분 믿어 의심치 마시고 재료가 워낙 좋아서 다음 주 내내 상승이 기대가 되는 부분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지금 저평가 있는 종목 여러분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신다면 충분히 다음 주는 원하는 바, 자, 수익에 가까운 근접이 가능하다. 아, 물론 제가 타점도 잡아드리고 있고요. 또 타이밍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려운 거 없으니까요. 자, 빠르게 좀 정보 좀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린리소스 긴급 속보, 주말 속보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기회는요, 결국 잡는 자에게 오는 것이지 다 가는 것은 아니다 라는 거 분명히 좀 말씀을 드리는 가운데요. 자, 이렇게 그린리소스 어차피 정보는 무료로 말씀드렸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번으로 자, 문자로 그린리소스의 그린이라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정보는 바로 공유할 거고요. 자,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실시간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대응 방법, 또 세력들의 움직임, 왜냐하면 충분히 이제 고점을 찍었기 때문에 올라갈 때 흔들 수 있습니다. 이때 살펴보면서 확실한 대응과 함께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자, 여러분과 충분하게 제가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또 영상 끝에는 제가 여러분과 소통하기 위한 소통의 일환으로 이렇게 텔레그램방 운영 중에 있습니다. 빠르게 좀 들어오셔서 관심 정보도 살펴보시고 제가 왜 추천을 해야 되는 것인지 이런 이유나 또 상승 모멘텀을 다 공유할 테니까요. 확실한 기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그린리소스가 왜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느냐, 그 이유부터 알고 가실 필요가 있겠죠. 그렇죠? 일단 글로벌 반도체 분야의 식각 장비 시장이요, 이천삼십 년도 한 사백구십억 달러, 한 육십오조 됩니다. 그런데 식각 공정이요, 반도체 웨이퍼 중 필요한 부분만 남기고 나머지 부분을 제거하는 공정이거든요. 이제 국내 반도체 파운드리 시장 회복과 함께 또 다수의 대형 프로젝트가 진행 중에 있는 그린리소스, 하반기에는요, 이 반도체 초고밀도 보호 특수 코팅 부분 실적 성장도 기대가 돼서 올 상반기 매출도 사백오십칠억입니다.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 무려 사백사십삼 점 오공 퍼센트나 증가했고, 같은 기간 영업이익도 십구억이기 때문에 절반 이상 오십사 점 사이 퍼센트나 증가했는데, 순이익도 사십삼억으로 무려 이백이십칠 점 일팔 퍼센트로 늘어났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뭔가 이슈가 계속 나와주고 있는 시점 가운데 이미 앞서서는요, 초전도 선재를 대규모로 양산하고 있는 그린리소스가 특별히 또 성공하면서 뭔가 기대감이 더 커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파월 의장 발언으로 인해서 저는요, 쭉 한번 올려볼게요. 자, 이 내용이 쭉 나와 있지만 일단은 여러분 지금 반도체가 심상치 않아요. 저 움직임이. 그래서 국내 파운드리 고객 사양 납품 물량 증가로 인한 다수 대형 프로젝트도 진행 중에 있다. 여러분 이제 앞으로 그린리소스는요, 주가가 크게 상승할 일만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탑승만 잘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유지만 잘하시면 돼요. 아, 물론 흔들 때마다 대응은 반드시 필요하다. 주가는 등락의 연속이란 말이죠. 그때 여러분들이 절대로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마시고 빠르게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쫓아오시면 되는 겁니다. 어려운 거 전혀 없으니까요. 자, 빠르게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확실하게 기회를 잡아드릴 수 있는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놓치면 후회하십니다. 이 정, 주말에 함께 화-, 확인해 보시고 이번 기회를 확실하게 살려가셔서 물 들어오실 때 노 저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린리소스 정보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번으로 자, 문자로 그린리소스의 그린이라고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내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인 호재와 악재를 여러분과 함께 동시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여러분 지금의 자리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자, 고점을 찍고 내려오긴 했지만 또다시 올라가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 이 차이인데 확실한 재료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현 시점에서 불안해하시거나 흔들리지 마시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 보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린리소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번으로 자, 문자로 그린리소스의 그린이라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 또 소통을 통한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도와드릴 거고요. 혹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다면 지금 짧은 영상을 통해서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답변 드리겠지만 영상 마지막에 드린 특별한 또 선물이 기다리고 있는데 이 선물 안에 제가 다 필요한 내용들 정리해 놨으니까요. 확인해 보시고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요 이천이십오 년도 이제 돈이 되는 뉴스 팔월입니다. 무더운 여름날 큰 호재, 빅호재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급등주라 보시면 되는 건데요. 한마디로 대박주죠. 딱 한 종목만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제대로 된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는 건데요. 손절 없이도요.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에 있으신 분들, 또 어떤 종목이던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아, 난 당장에 일억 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제발 좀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최소 나는 원금 확보 내지는 계좌 회복에 도움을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위험 부담 없이 제대로 된 수익을 가져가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 간에 제가 이렇게 보시면요. 최근에 이 남북 경협주로 엮여 있기도 하고 특히 가장 또 대세일 수 있는 에이아이와 반도체, 그리고 하반기의 이슈 테마, 이차 전지, 또 제약 바이오까지도 두루두루 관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한마디로 이거는요. 그냥 그냥 급등주가 아니라 그냥 미친 급등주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건 팔월에 여러분 큰 테마를 이룰 수 있는 종목이니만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좀 빠르게 가지고 왔고요. 이런 종목은 여러분 일정한 패턴이 있습니다. 바닥을 다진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자, 소리 소문 없이 다지고 나서 올라가는데, 자, 꾸준히 우상향으로 올라가죠. 결국은 고점을 딱 찍습니다. 그 얘기는 뭐다? 아, 저점에서 매수를 하면 굉장히 유리하겠구나. 이거 빨리 여러분 읽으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고 나서 올라갔을 때 여러분 고점에서 매도하면 됩니다. 그럼 차익 실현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굉장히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왜냐? 최저점에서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당연히 크게 상승했을 때 고점에서 먹고 나올 수가 있는 거잖아요. 지금이 여러분 확실한 뭐다? 기회의 자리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종목은요, 유보율이 여러분 사천 퍼센트, 보통 한 기업이 이 천 퍼센트만 되더라도 그냥 무상증자 이슈는 자동으로 나와주는 건데요. 특히 이 종목이 지금 이런 종목이다 보니까 자본이나 자본총계도 정말 재정적으로 안정감을 갖고 있다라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겠죠. 그렇죠? 왜냐하면 여러분 지금 세력들이 가만 안 있거든요. 이미 새로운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했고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저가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충분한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어요. 왜요? 한번 슈팅 나와주는 타이밍이 오거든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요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있을 이유가 전혀 없겠죠. 더군다나 품절주입니다. 물량 거의 없습니다. 바닥되어 있는 상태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기사 뜨고 또 뭐 인수합병 한다고 접하고는 이미 늦어요. 아무리 내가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놓을지라도요. 근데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좀 엄선해서 가져온 겁니다. 특히나 지금 여러분 이거는 여전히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 그럼 지금의 타이밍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러분 많은 분들이 저한테도 꾸준하게 또 이렇게 들어오셔서 인증샷은 빼놓지 않고 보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부러워하실 거 전혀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번 팔월 달에 주인공이 되시면 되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여러분 어떻게 가는 거 아니야? 여러분 제가 그래서 쭝교수 텔레그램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다 보니까 성공 투자 파트너라고 좀 많은 분들이 좀 점진적으로 채워지고 있죠. 제가 선착순 모집을 하고 있는데요. 딱 오백 명입니다. 오백 명 넘어가면 제가 또 관리가 좀 쉽지가 않아서 여러분 일단은 그렇게 모집을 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정보도 함께 공유할 뿐만 아니라 그날그날 시황이라든지 뉴스나 기사, 또 공략주의 결과 어떻게 수익이 났는지, 자, 종목이라든지 시가와 고가, 또 상승률까지 자세히 좀 기록해서 도와드리고 있고요. 사실 많은 분들 지금 여전히 수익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요. 또 제가 일 차 매수와 이 차 매수를 언제 또 해야 되는 것인지 그 타이밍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꼭 이 타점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 이거 질문이 가장 많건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려면 간단해요. 아직 계정 추가하지 못하셨던 자, 그러신 분들은요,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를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여러분 그냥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초대 링크거든요. 자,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자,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번으로 자, 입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빠르게 이 텔레그램 계정, 이 링크를 주소를 보내드릴 거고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도 많이 운영되고 있고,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이 나눠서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이렇게 당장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주주 카톡방도 따로 운영하고 있지만 먼저는 텔레그램방을 우선적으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 어려운 거 없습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여러분 팔월에 이 무더운 여름을 한 번에 시원하게 날려버릴 딱 선물입니다. 한 종목 바로 급등주이면서 대박주, 바로 이 주식을 제가 여러분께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사실상 이 종목 무료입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앞에 보이는 이 선물이라고 보내주신 분들한테 제가 급등 가능한 이 종목을 바로 여러분 앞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이 종목을 통해서는 모두가 다 올 여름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